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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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죠?
여기는 가가골프입니다. 웰컴.
자, 여기 이제 안양에 있는 우리 또 패밀리 용품샵이에요. 용품샵.
네.
이렇게 쭉 여기 쫙 보면은 여기 피팅샵. 이렇게 왔는데 제가 모셨습니다. 제가 불렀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퍼터 있잖아요. 퍼터를 어떤 거를 골라야지 재구매를 안 하고 한 번에 좀 제대로 된 걸 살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에 모셨습니다.
네.
이제 프로님하고 피터 분하고 이제 두 분 다 이제 같이 얘기를 들으면은 그냥 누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가지고 모셨습니다. 자, 질문은 뭐냐면 퍼터를 어떤 거 사야 돼요? 처음에 초보자들 뭐 메이커 좋은 거 사면 돼요? 스카티 카메라 사면 돼?
<laughs> 근데 물론 개인적인 좀 이렇게 견해는 틀릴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퍼터는 일단 첫 번째는 어드레스 셋업 잘 나오는 거.
<laughs> 어떻게? 네. 그럼 어드레스 셋업이라는 거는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드레스 해봐야죠. 어드레스를 한번 셋업을 한번 해보고, 내가 퍼터를 이렇게 지면이 됐을 때 내가 확인한 lie와 정확하게 스퀘어가 잘 맞는 거. 나는 일단 첫 번째 조건이고, 다음은 타구감, 터치감, 무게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 딱 따지면 굉장히 많잖아요, 할 때.
그렇죠. 네.
근데 나는 이제 첫 번째로 얘기하면 일단 난 셋업이 잘 나오는 거, 스퀘어로 잘 나오는 거.
그렇죠.
일단
네.
그러면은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저는 그 셋업이 잘 나오는 것을 이제 피팅적으로 풀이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셋업이 잘 나오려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퍼터가 가지고 있는 성향, 예를 들어서 일자 퍼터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반달 퍼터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좀 더 그게 부합이 맞는 거죠.
아, 그러면 성질이 어떤데요?
네. 기본적으로 보면 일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toe balance 퍼터가 있을 수가 있죠.
아, toe balance는 뭐죠?
toe가 무거운 퍼터인 거예요.
toe가 이게 무거워서
아,
그렇죠.
이렇게 얹으면은
네.
샤프트가 이게 뒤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toe가 무거우니까는 이제 밑으로 향해진 거.
네. 아,
그런 퍼터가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페이스 밸런스 퍼터가 있죠.
그 mallet형이 뒤가 뚱뚱한 거?
그렇죠. mallet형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그렇게 생긴 게 밸런스가 일자예요.
페이스 밸런스 퍼터. 네.
아,
근데 이제 그 퍼터마다의 그 성향이 좀 있어요. mallet인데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네. 힐 밸런스 퍼터도 있고 페이스 밸런스 퍼터도 있고 toe balance 퍼터도 있어요.
밸런스가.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그 퍼터의 성향을 잘 봐라. 이렇게 올려보면 끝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은 어떻게 골라요?
그거는 이제 프로님께서.
<laughs> Toe balance 같은 경우는 스윙 궤도가 in to in이 좀 많이 되는 경우.
<laughs>
그리고 이제 페이스 밸런스 퍼터는 그 into-in이 가능한 적게 되는 경우로 이렇게 보통 기준을 나누거든요. 우리가 근데 퍼터는 우리가 보면은 lie를 이렇게 일직선을 그으면은 어떤 분들은 퍼터 헤드가 이게 lie에 따라서 일직선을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 생각하는데 사실적으로 그러지 않고요. 일직선에서 아크가 이제 몇 도가 휘냐에 따라서 되게 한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지고 있어요, 할 때. 그래서 toe 밸런스는 특히 이제 밸런스가 무겁기 때문에 우리가 정면 스윙을 그리면 이제 into-in이 좀 이렇게 많이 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페이스 밸런스 퍼터 같은 경우는 into-in이 되지만은 그 into-in 각도, 아크 각도가 그 각도가 굉장히 적은 경우.
그러면은 자기가 딱 치는데 이렇게 in to in으로 치는 사람은 그걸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toe 밸런스.
그 심한 사람은요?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이게 L 퍼터 있죠, L. L 퍼터도 toe 밸런스 굉장히 쉬워요. L 퍼터는 거의 이렇게 돼 있어요.
L 퍼터는 뭐예요?
지금 뭐 필 미켈슨 선수가 쓰는 퍼터 굉장히 오래 썼잖아요. 근데 샤프트가 이렇게 말 그대로 L자, 역 L자 된 거. 이렇게 됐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게 보통 보면은 toe 밸런스나 L 퍼터 같은 경우는 사실적으로 이제 지면에 됐을 때 약간 앞에가 좀 떠요. 우리 아이언 친 것처럼. 근데 이제 페이스 밸런스 퍼터 같은 경우는 그 부분도 또 굉장히 적지 할 때. 예를 들어서 이제 굉장히 좀 적으니까는 이 스윙 할 때 이 아크의 각도가 직선에 비해 아크 각도가 굉장히 적은 거고, 그리고 이제 toe 밸런스 퍼터나 아니면 L 퍼터 같은 경우는 앞에가 지면되면 약간 뜨거든, 이렇게. 이게 이제 뜬다는 거는 이제 우리 가운데 센터의 기준으로 지면이 딱 됐을 때 약간 앞에 각도가 약간 살짝 뜨니까는 이게 이제 into-in 스윙 궤도가 좀 더 아크가 좀 크게 나온 거고.
그러면요, 그게 자기가 스윙이 in to in이 좀 심한지 안 심한지 알아볼 수 있는 좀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있어요. 간단한 뭐 도구를 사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뭐 진짜 간단하게 하면은 그냥 선이 있으면 이 선을 갖다가 스트로크를 해보면은 그게 그 각도가, 아크의 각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기본적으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자기가 보고 난 좀 in to in이 심하다.
네. 네.
그럼 toe 밸런스 퍼터를 좀 선택하면 되고, 나는 in to in이 별로 안 된다 그러면은 페이스 밸런스 퍼터를 선택하면은 좋겠네요.
좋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미스될 확률을 줄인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제가 알려드린 대로 지면에 항상 가운데가 다 있어야 돼, 항상. 지면에. 근데 뭐 into-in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예, toe가 많이 들려가지고 뭐 공과의 거리도 많이 이제 멀어진 상태에서 into-in 스윙하는데 이렇게 되면 좀 잘못된 into-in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공하고 몸의 거리가 항상 일정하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퍼터를 처음 놨을 때 지면의 가운데가 센터가 딱 닿아야 되고, 그리고 이 단 상태에서 내가 셋업을 섰을 때 공과 몸의 거리가 일정하게 나와야 되고, 일단 그게 기본적으로 돼야지. 그래야지 내가 이제 내 아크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요, 1번이 나왔네요. 1번은 내가 mallet을 선택할 것인가. mallet이 뭐죠?
반달.
일자로 선택할 것인지는 지금 나왔네요. 내가 퍼터를 고를 때.
그렇죠.
그러면은 퍼터를 셋업이 좋은 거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일단 잡아봐야 되네요.
무조건 잡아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그냥 우리가 검색해가지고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내가 마음에 드는 퍼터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보다 직접 가가지고 직접 내가 잡아보고, 예를 들어서 스카트 카메론 퍼터가 같은 브랜드에 같은 모양의 10개가 있다고 하면 나는 10개 다 쳐보는 걸 좀 추천을 해요.
네. 아, 10개가 다 다른가요?
미묘하게 다릅니다.
이게 스카트 카메라 이거 제 거거든요? 제 건데
퍼터는 좋은 거 써요.
아, 퍼터.
<laughs> 네.
<laughs> 장비는 프로입니다.
장비빨이요.
장비는 프로인데, 근데 이걸 처음에 제가 사가지고 여기 왔잖아요.
네.
저는 인터넷 직구로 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왔는데 이거 하자인데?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립을 다시 껴주셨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림 잘못 끼웠었어.
네, 그립이 삐딱하게 껴져 있었어가지고 다시 빼고 다시 껴주셨거든요, 그거를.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같은 10개의 퍼터가 똑같은 브랜드에 똑같은 인치, 똑같은 뭐 그립, 그 퍼터가 있다 하더라도 각자가 특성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미묘하게. 왜냐면 헤드를 그 금형으로 떠가지고 만들어낼 때 미묘하게 그람수의 오차 범위가 있어요. 그 오차 범위에 따라서 셋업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립도 마찬가지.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그거에 의해서 이게 정확하게 내가 딱 잡았는데 미묘하게 진짜 프로들은 그런 0.1g, 2g 이런 걸 잡아내요. 그래서 나한테 진짜 밸런스가 맞는 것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스윙 웨이트를 측정을 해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이제 전문적으로 수치화 시켜가지고 셋업을 시켜주죠.
그러면 그 웨이트 재는 장비가 있는 거죠.
네, 장비가 다 있습니다.
저는 아까 봤지만은, 그럼 그런 데는 딱 껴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하자가 있는 건지,
네, 바로 할 수 있어요. 하자가 있다 없다가 아니라, 예, 그 사람이 뭐 선호하는 게 뭐 헤드가 가벼운 거 혹은 헤드가 무거운 거 이런 걸 선호할 수가 있어요.
다 다른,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백스윙을 뺐는데 약간 흔들거리는 사람들은 좀 무거운 퍼터를 쓰시면 좋고, 예, 그런 이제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 기준에서 그런 걸 측정을 해보고 잡아보고 쳐보시면 굉장히 좋다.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샵에 가서 쳐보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적으로 이제 선수들도 우리가 시합장 가면 투어밴이라고 다니죠. 이게 투어밴 다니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퍼터도 있고 웨지도 있고 드라이버도 있고 다 그래요.
투어 밴.
근데 이제 지금은 뭐 피팅 기술이 많이 좋아져 가지고 샤프트를 같은 브랜드를 이제 꼽아도 그 샤프트가 어떤 오차 범위가 없는데, 옛날에는 같은 브랜드 샤프트를 꼽아도 항상 이 토크가 항상 틀렸어 할 때. 근데 퍼터도 사실 캘러웨이 같은 경우 오디세이 퍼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같은 개만 5개 있으면은 다 쳐봐요. 선수들은 다 쳐봐요. 다 쳐보고 이게 내가 마음에 든다면 이거 가져와 쓰는 거야. 조금씩 미묘한 차이는 있어. 아니 어떤 것도 느꼈냐면은 같은 브랜드인데 우리가 이제 퍼터를 바닥에 놓잖아, 이렇게.
네.
놓으면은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퍼터가 있어, 이렇게.
아, 예, 맞아요.
그리고 어떤 건 같은 브랜드인데도 놓으면 딱 나오고, 돌아가고. 아이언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뭐 잘못 만들었다 그런 것보다는 사실적으로 이제 본인한테 맞는 어떤 퍼터를 피팅을 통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쳐봐야지, 인터넷. 처음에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피팅 가격이 이제 뭐 하시는 분마다 이제 저번 노하우 때문에 비용에 좀 차이는 생길 수가 있고 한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피팅을 안 하더라도 일단 나는 무조건 샵에 방문해서 쳐보고 사는 게 일단 우선 좀 추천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내가 연습을 많이 해서 어느 정도 내가 퍼터는 그래도 내가 한 36개 밑으로 한다, 퍼터 개수는 18홀 라운딩 하면은, 그러면 그때는 이제 살짝으로 피팅을 한 번씩 이제 점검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다시 얘기해서 연습 없이 피팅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할 때 <laughs> 연습 없이 피팅은 의미가 없.
<laughs> 그렇죠. 맞아, 맞습니다.
내가 이 정도, 그러니까 아까 그 김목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미묘한 차이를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피팅을 해야지 내가 바로 피드백을 줄 수가 있는데, 사실적으로 막 뭐 무게를 좀 늘린다, 아니면 뭐 그립을 좀 가볍게 낀다 했을 때 만약에 내 흔들어 보면 그 미묘한 차이 같은 경우는 잘 못 느낄 수 있거든 할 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내가 정말 피팅을 받고 싶으면 어느 정도 연습을 한 상태에서 피팅을 받아야지 그만큼 효과를 받을 수가 있는 거지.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받았는데 정말 성심성의껏 해줬는데 이거 하니까 똑같아. 3퍼 똑같이 나와. <laughs> 숏퍼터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니죠. 그러면 뭐 피팅 하나 마나 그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는.
네, 맞습니다.
응.
그럼 그건 내 몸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레슨도 받아요.
기술 연마를 하셔야죠. 기술 연마를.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이 있어요. 세 번째 질문은 뭐냐면 그립의 두께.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go. Uh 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Yeah, yeah, yeah.